하루 한 알이면 끝? 아니요, 하루 한 알이 독입니다. 특히 약 드시는 분들은요. 68세 이 여사님 혈압약, 당뇨약, 골다공증약, 약이 많으니까 영양은 종합비타민 하나로 해결하자 하셨대요. 그런데 3개월 뒤 간 수치가 확 올라가고 잇몸에서 피가 계속 났어요. 종합비타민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세요? 비타민 20가지, 미네랄 10가지, 거기다 은행잎, 오메가3까지. 문제는 이게 지금 드시는 약이랑 부딪힌다는 거예요. 은행잎 혈압약은 출혈, 칼슘 항생제는 약 효과 뚝, 철분 갑상선약도 최악이에요. 지금 종합비타민 병 뒷면 보세요. 성분이 20개 넘으면 위험해요. 필요한 것만 골라 먹어야 해요. 비타민 D 부족하면 비타민 D만, 철분 부족하면 철분만. 그것도 병원에서 검사받고요. 혹시 종합비타민이랑 다른 약 같이 드시는 분 몇 가지 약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가장 위험한 건 따로 있어요. 항산화제라는 이름으로 팔리는